너무 오래 가고 있어. 네. 안녕하세요. 집수리 마사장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매우 더워요. 아, 이런 저 옥상에서 예, 선글라스는 필수 조건이에요. 왜냐면 건물에서 반사되는 빛이 예, 인간의 눈을 매우 괴롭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선글라스를 반드시 옥상 할 때는 써야 되고 화이바도 써야 돼요. 화이바를 안 쓰면은 모자를 쓰게 되면 적정한 일정한 시간을 유지하면서 계속 휴식과 시원한 물을 제공해서 어, 쓰러지는 일이 없도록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이곳은 강동구에 있는 한 건물이에요. 매우 건물이 훌륭하게 지었어요. 자, 아무 문제가 없죠. 그런데 뭐 하수구나 이런 문제가 신축, 거의 신축에 가깝다 보니까 매우 튼튼하게 옥상 방수구멍이고 훌륭하게 또 이 업종에 또 근무하신 분이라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바로 아래층 호실에서 천정 거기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예요. 그것도 비만 오면 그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이 지붕에서 타고 들어온 줄 알고 실리콘이랑 철저하게 두 번 정도를 우리가 실리콘 작업을 했는데도 똑같은 현상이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또 외벽에서 물이 타고 들어온 줄 알고 외벽 공사를 해가지고 방수 처리를 했죠. 그래가지고 아주 흡족하게 잘 됐어요. 방수는 외벽은 반드시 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했어요. 그래서 훌륭했는데 문제는 그 물 떨어지는 현상이 가장 비만 오면 계속 지속적으로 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정말 피곤하죠. 피곤하지만은 또 미안하기도 해요. 물이 계속 떨어지니까 사는 분들 굉장히 불편하시죠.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에 있는 화분이 있어서 이 화분을 보세요. 밑에 방수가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직접 주인이 여기에 관리 감독을 하면서 직접 하다 보니까 얼마나 신경을 썼겠어요. 보세요. 잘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도 방수를 하고 난 다음에 조적을 쌌어요. 보세요. 이게. 그러니 아주 튼튼하게 잘 돼 있다는 거죠. 화단을 조성해서. 일석이조예요. 왜냐하면 화단을 조성하면서 아래쪽에 있는 환경에서 복사열을 죽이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친환경으로 여기서 뭘 해먹으면은 산소가 발생해서 도시 환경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본 게 그 뭐죠, 어? 큰 문제도 없이 또 생활하면서 저 텃밭을 또 이용한다든가 해서 또, 또 취미로 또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좋은데 문제는 이곳에서 물이 샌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구멍이 뚫렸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 이게 통기관 같은 거예요. 통기관. 가스를 배출하는 거죠. 여기에 구멍이 뚫렸다고 해서 문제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이 속에 물이 들어가면 아래쪽 하수구나 그런 데로 들어가니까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이 속에 있는 배관에 꺾인 부분 있죠. 이 아래 천정에. 이게 아랫집 천정 위에 있는 배관이 엘보가 빠졌다. 그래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거꾸로 그 엘보에서 공기가 통하는 부분에서 물이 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봐야 돼요. 자, 보세요. 방수가 된 상태에서 조적. 절대로 물이 들어갈 수 없어. 근데 여기서 꼭 물이 떨어져요. 그렇다면 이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우연의 일치인지, 만약에 우리가 노파심에서 예를 들어서 이것을 그걸 원인으로 잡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여기를 방수라고 철저하게 해가지고 문제가 발생하자 비가 오면 분명히 떨어지니까 멈췄다. 아, 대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런 행운이 없죠. 그래서 여기를 방수 처리를 하고 여기도 확실하게 몇 가지고 물이 들어갈 수 없게끔 그 문제를 철저하게 짚어가지고 완벽하게 한 후에 저희들이 하산하겠습니다. 그걸 기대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너무 오래 가고 있어. 안녕하세요. 집수리마사장입니다. 아니, 선글라스를 안 썼더니 눈이 부셔요 지금. 그래서 옥상에 공사할 때는 항상 짠 열어서 이렇게 보관 중인 안경을 딱 빼서 선글라스를 끼는 게 눈 보호에도 좋고 눈을 이렇게 크게 뜰 수 있어요. 보세요. 바짝 이렇게. 그래야지만이 눈도 보호하고 눈 안전에 매우 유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자, 또 우리가 신기한 걸 또 발견했어요. 여기서 지금 수많은 공사를 했어요.
방수도 잘 돼 있고 그러는데 또 물이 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배관 이압전이 공사를 하면서 여기에 지금 배관에 밑에 구멍이 뚫려서 했을 것이다 해서 이렇게 실리콘도 바르고 다 준비를 했는데도 물이 또 샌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게 환장하죠. 왜냐? 한 방에 딱 끝나버리면 좋은데 잘 발견을 못했을 때 이 장소로 계속 우리가 소환돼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에, 이리 보니까 보세요. 물이 좀 보세요. 비가 왔어요. 여기가 이게 호수처럼 이렇게 물이 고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몰랐어요. 왜? 비가 와가지고 물이 고여 있으니까 이게 뭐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보세요. 이렇게. 아, 이 물 속에 잠겨 있는데 이게 보세요. 이게 보니까 못 같아요. 자, 뭔 이게 못이냐. 보니까 못도 아닌 것 같고 왜 묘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이게 강도를 보니까 보세요. 요. 반세이 같아요. 반세이. 이게 이게 뭘 잡는 그 봐요. 이게 골조할 때 그 올라온 게 아니 못 같은 게 무슨 뭐 메시 같기도 하고. 자, 이래서 빼내야 돼요. 보세요. 이거 잘 빼지도 않아요. 이게. 그래갖고 이게 물이 이게 이 속으로 들어가지고 아랫집으로 들어갔다? 일리가 있어요. 스포이트처럼 물이 점진적으로 한 방울씩 들어간다는 거예요. 스며든다. 이게 미치는 거죠. 비가 와서 물이 빠진 게 아니라 고여서 호수처럼 고여 있는 데서 여기서 한 방울 누가 할 거예요? 이게 생각해보세요. 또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뽑아내고 방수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야, 이런 것이 발견하기는 참 매우 어렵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뭐야? 이거 빠진다요. 음, 빠지세요. 오, 빠졌어요. 반세이네, 반세이요.
예, 반생이
아, 반세이.
이거 보고는
음. 야, 방수를, 옥상 방수 정말 잘했구만. 이렇게 두껍게 했는데도 이게 터졌다는 게. 봐요, 요, 이쪽으로요, 물이. 와, 보세요. 보세요, 이 물이. 요 반세를 파냈더니 구멍이 이렇게 나왔어요. 보세요. 이게 물이, 물이 빠지는 거예요. 와, 대박입니다. 그리고 요 방수도 잘했어요. 보세요. 이 방수가 보세요. 두께가 보여요. 이게 삼 밀리미터가 넘어요.
음.
이게 얼마나 이 방수를 이 여기다 화단을 조성하기 위해서 여기다 보세요. 방수제를 부었는지. 우레탄 방수가 이렇게 좋은 거예요. 사실상.
야, 이 튼튼하게 잘했죠. 잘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이런 것이 미세한 그런 것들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래쪽으로 물이 생겨서 씨가 건조되고 뜨거우니까 금방 이렇게 됐지만 여기다 물을 부으면 아래쪽으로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흔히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상 이런 조그만 데서 이 이십사 시간 이게 삼백육십오 일 이, 이, 이 사람을 괴롭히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근데 잡아버리면은 괜찮아요. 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이. 잡기 전까지는 고통스럽지만은 잡아버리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깨끗이 또 먼지 역시 잘 쓸어야 되겠죠. 야, 빨리 이제 가서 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빨리 쓸어 가지고 보세요. 먼지를 싹 깨끗이 쓴 다음에 우리가 또 시원한 데로 도망을 가야 돼요. 시원한 데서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또 커피숍에 또 일조를 해야 돼요. 지역경제 그래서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커피를 먹어야 되겠죠. <laughs>